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의 눈은 이 땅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늘 하늘 본향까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결국 도달한 곳은 더 좋은 본향 하늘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은 외국인이고 나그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영원히 머물 수 없는 곳이고 또 영원히 머물려고 해서도 안 되는 곳이 이 땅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땅에서 편안하게 부귀영화 누리며 살기를 원하기보다는 어떻게든 이 땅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잘 달려가서 영광의 나라, 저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을 늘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땅의 영광이 아니고 영원한 본향 하늘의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우리 성도들이 끝까지 잘 달려가기 위해서 꼭 알고 있어야 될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의 경주를 잘 달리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늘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됩니다. 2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달려가자. 이 땅을 사는 동안 특별히 고난과 시련을 만날 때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놓치면 안 된다. 더더욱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이 고난과 시련인데 예수님은 십자가라고 하는 가장 큰 고난을 잘 견디시고 결국은 하늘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그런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 예수님을 늘 바라보면서 시련과 고난을 만날 때에 십자가를 참아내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견딜 수 있어야 되고, 십자가를 견딘 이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영광을 얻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시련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믿음의 경주자들의 모범이 되십니다. 그래서 저 예수님, 주님이 저렇게 십자가에 그 모진 고난 당하시고 결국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우리도 이 땅의 고난을 받으면서 저 주님이 십자가를 참아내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하나님 나라에 앉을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의 고난과 시련을 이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잘 달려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시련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고 오히려 감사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오늘 5절에서 7절에 보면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서되 하면서 잠언 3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할 때 징계하시는 거다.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천국에 앉히실 그런 아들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을 때 개입하시고 꾸지람을 하시고 징계를 하시는 것이다. 7절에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죄를 지어도 아무 징계가 없고 거짓말을 하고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이 아무것도 개입하지 않으신다면 그건 네가 참 아들이 아니기, 천국에 앉을 참 아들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사탄도 멸망당할 사람을 시험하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내버려둬도 지옥에 가서 심판받을 사람을 뭐하러 시험하고 유혹하겠습니까? 건드리지 않는 겁니다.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시험과 유혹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징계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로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간다는 것은 사실은 편안하지만은 않은 삶입니다. 사단도 끊임없이 방해하고 시련과 고난과 유혹으로 끊임없이 이 믿음의 경주를 주저앉히려고 그러고, 또 우리의 연약한 본성이 있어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이 때로는 바른 길로 가라고 징계도 하시고 매도 드시고, 그러니 이 땅을 사는 동안 결코 우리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사람은 편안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가 아니라면, 내가 구원받은 성도가 아니라면 그런 사단의 핍박과 고난을 당할 이유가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일도 없었을 건데, 시련과 고난이 있고 죄에 대한 징계가 있다는 것은 내가 구원받은 하늘의 백성이고 내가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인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오히려 시련과 고난과 죄에 대한 징계를 받을 때마다 그게 힘들기는 하지만은, 아, 이런 고난이 오고 이런 믿음의 시련이 오는 것을 보니까 내가 참 구원받은 자녀가 맞는 것은 확실한가 보다. 그렇게 마음 위로를 삼고 오히려 감사하고, 죄에 대한 징계가 있을 때마다 그 죄에 대한 징계가 아프지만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까 바르게 살라고 정신 차리라고 이렇게 징계하시고 매를 드시는구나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감사하는 자세를 가지고 달려가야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갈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다가 여러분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또 죄에 대한 징계가 있고 이럴 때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아, 괴로워서 못하겠어. 그래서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 아니고 이 경주를 잘 달려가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 것이 드러나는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스스로 위로를 받고 감사하면서 그렇게 달려가야 끝까지 다 달려갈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기 위해서는 고난과 시련과 그리고 죄에 대한 징계는 결국 우리를 유익하게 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10절에 보니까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우리를 벌 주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징계하신다. 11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결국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자녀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시험도 유익이 되게 하시고 고난과 핍박도 축복이 되게 하시고 죄에 대한 징계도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익이 없으면 절대로 자기 자녀에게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지 아니하십니다. 이것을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사람은 분명히 믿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죄에 대한 징계가 있을 때, 아, 이게 합력해서 하나님 선을 이루실 거다. 이건 나를 유익하게 하는 거다. 지금은 모르지만은, 지금은 힘들지만은 후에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될 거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야 이 나그네 인생길을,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런 세 가지 진리를 믿음으로써 성도는 다시 힘을 내서 잠시 멈칫거렸던 믿음의 경주를 다시 잘 달려가라고 오늘 본문은 권면을 합니다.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렇기 때문에 피곤한 손과 손이 좀 피곤해도 연약한 무릎, 무릎이 지금 흔들거리는 그런 연약함이 있다 하더라도 일으켜 세우고, 주저앉고 싶을 때 주저앉지 말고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다시 힘내서 달려가라. 그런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코 만만치 않은 이 땅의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면서 고난과 시련 때문에 하늘 본향을 향한 믿음의 경주를 결코 주춤거리거나 멈칫거리지 마세요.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고 하나님 보좌 우편의 영광을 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 하나님 보좌 옆에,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앉기 위해서 그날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인내하며 달려가야 됩니다. 시련과 고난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이런 것들이 내 구원의 확실함을 증거하는 것으로 여기면서 스스로 위로받고 감사하며 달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시련도 결국은 복이 되고 유익이 되게 하실 것이다. 이 확고한 믿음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하늘 본향에 구름같이 둘러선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오늘 본문 1절에 그렇게 말해요. 이 증인들은 믿음의 경주를 다 이제 다 달려서 영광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입니다. 거기는 아브라함도 있을 것이고 모세도 있을 것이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있을 것이고 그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처럼 우리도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서 그 영광의 자리에 당당히 서서 하나님의 칭찬과 상과 면류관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